수면 마취 허리 시술은 무조건 마디마디! 안녕하세요. 마디마디 신경외과 의원 원장 김일철입니다. 저 오늘 주제는요, 이 허리 수술을 하기 전에 한 번쯤은 허리 시술을 고려해 봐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오늘 얘기를 드리기 전에 먼저 이 허리 수술에 있어 가지고 그 indication이라고 해가지고, 아, 이 경우는 꼭 허리 수술을 하면 좋겠다, 이런 이제 기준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기준이 뭐냐면요, 어, 이렇게 물리치료도 받고 신경차단술 치료도 하고 어떤 치료를 계속 해봐도 아, 통증이 전혀 가라앉지 않고 일상생활에 너무 힘들다, 이 경우 이제 수술을 고려하라고 하는데요. 그 기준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기준이 있지만 보통 얘기하는 게 육 개월을 기준으로 봐요. 그래서 육 개월 동안 내가 어, 물리치료도 하고 주사치료도 해보고 이런 여러 가지 치료를 해봤는데도 통증이 가라앉지 않고 아프면 수술을 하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가 어, 다리 쪽으로 해서 갑자기 마비 증상이 왔을 때요. 자, 마비가 왔다는 거는 신경이 눌려 있다는 얘기고, 그 신경이 눌려 있는 정도가 너무 심해서 이 발목을 까딱까딱 움직이는 거나 아니면, 아니면 여기 엄지발가락 있잖아요. 엄지발가락 이렇게 들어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 움직임을 못하게 되거나 또는 무릎이 안 올라가거나 이렇게 하지 쪽으로 해서 마비 증상이 오게 되면은 이 경우에는 수술을 고려하라고 합니다. 이유가 뭐냐 하면 마비가 너무 심하게 진행이 돼버리면요, 이 한 번 온 마비가 잘 돌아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마비 증상이 왔을 때는 수술을 하는 것을 고려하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cauda equina syndrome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그 허리, 허리 쪽에 있는 요추 척수신경이 너무 많이 눌려가지고요, 이 방광이나 이쪽에 기능에 장애가 와가지고 쉽게 얘기하면 이 소변을 참고 견뎌야 되는데 이게 너무 심하게 와가지고 이 소변이 줄줄줄 나도 모르게 새버리는 거예요. 마치 요실금이 온 것처럼요. 자, 이런 증상을 보일 때 이 세 가지 경우에 있어 가지고 통증이 너무 심하고 조절이 안 될 때나 그 다음에 다리 쪽으로 해서 이 마비, 운동신경의 마비 증상이 오거나 이 cauda equina syndrome이라고 해서 방광이나 이렇게 대소변 보는 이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이 경우에 이제 수술을 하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얘기를 좀 들어보면 뭔가 좀 감이 오시는 게 있어요. 자, 저는 이 세 가지 얘기를 듣고 어떤 생각을 했냐 하면, 아, 수술은 진짜 심각한 단계에서 고려를 하는구나, 이렇게 느꼈어요. 왜냐하면 다리에 마비가 오고 내가 물리치료도 해보고 이 치료를 하다 하다가 육 개월 동안 치료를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도 도저히 안 된다, 그러면 수술을 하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방광, 대소변에 장애가 오면 이거는 뭐 수술을 바로 해야만 될 것 같은 응급한 상황인 거잖아요. 말 그대로 진짜 이 대변, 소변이 다 나도 모르게 이렇게 나와버리는데 이거는 되게 위급하고 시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세 가지의 기준을 들었을 때, 아, 수술을 고려해야 되는 거는 이 최후의 필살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이 허리 통증이 너무 심하고 이런 여러 가지 심각한 문제들이 생겼을 때 도저히 내가 어쩔 수 없으니까 그때 이 최후의 필살기로서 이 허리 수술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술하기 이전에 시술을 먼저 한번 고려해 보시라고 하는 거는요, 이 시술의 경우에는 뭔가 허리 쪽에 있는 어, 뼈를 떼내는 것도 없고, 그 다음에 뭔가 근육을 많이 잘라내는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인대나 힘줄에 손상을 주는 게 거의 없어요. 거의 없고, 바늘 하나 들어가 가지고 이제 시술을 하고 손상이 돼 있는, 뭐 치아로 따진다고 하면 치아가 썩어 가지고 충치가 심해진 부위를 우리가 그 잘라내고 이쪽 충치, 충치 부분에 이제 제거를 하는 거를 어 이거를 뭐 이 치아를 왜 이렇게 파괴를 해서 합니까? 이렇게 얘기하진 않잖아요. 이 충치는 당연히 이 제거를 해줘야 이 치아 건강이 좋아지는 것처럼 이 허리 쪽도 뭐 디스크가 터져 나와 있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시술을 통해서 제가 하고 있는 시술들은 딱 그쪽 해당 부위만 이렇게 그 손상된 부위를 긁어내는 것처럼 이 쪼그라뜨려서 해결을 해주기 때문에 사실 주변 조직이나 구조물에 손상되는 게 되게 최소화해서 할 수 있고요. 또 신경성형술 뭐 이렇게 유튜브 보면 많이 나오고 하시는데요. 그 신경성형술의 경우에는 터져나와 있는 디스크에 대한 자극은 이제 거의 없고, 그 주변 부위의 신경의 염증을 가라앉혀주고 또 물리적으로 카테터가 들어와서 뚫어주기 때문에 그 막혀있는 부위를 뚫고 디스크에서 터져나온 또는 협착증 때문에 생긴 이런 찌꺼기나 이런 것들을 제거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주변 구조물이나 조직에 손상을 거의 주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시술을 했을 때, 어, 생각해야 될, 고려해야 될 이런 부작용이나 리스크는 수술을 고려했을 때 생각할 수 있는 부작용이나 위험 부담, 뭐 리스크나 합병증 이런 것보단 현저하게 낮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수술을 하기 전에 시술을 한번 해보고, 아, 그리고 이 시술을 했는데도 도저히 해결이 안 되거나, 아, 이거는 도저히 시술로 감당이 안 된다, 아까 얘기 드린 이 세 가지 뭐 이런 경우에 해당이 되면 이제 그때는 수술을 해야겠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얘기 드린 이 기준을 참고하시고요. 허리 수술은 필살기라고 생각을 하세요. 우리가 뭐 게임을 하거나 이렇게 뭐 할 때 필살기는 제일 마지막에 이제 마지막 진짜 최후의 수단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허리 수술을 고려하고 계시다고 하면 이거를 그냥 너무 좀 쉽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제 생각은 최후의 필살기로 생각하시고, 어, 내가 여러 가지 치료를 해도 낫지 않으면 그때 한번 고려해 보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른 거 궁금한 사항 있으면 저희 병원, 이제 저희 병원 그 핫라인 전화번호가 생겼어요. 그 핫라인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 병원 전화번호나 또는 카카오톡, 이 편하신 대로 연락을 주시면 되니까요. 자, 참고하시고 또 다른 거 있으면 말씀 다 해주세요. 어, 제가 이제 유튜브 이렇게 그 전화나 아니면 카톡으로 주시는 거는 웬만하면 제가 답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술과 관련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조금 늦더라도 꼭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